정신과 의사로 제가 지내면서 항상 깨닫는 게 멘탈 관리는 멘탈을 직접 이렇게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구나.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요?
아,
뭐 굳이 비유를 하자면은 물의 흐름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거를 막 내가 잡으려고 하면은 막 더 퍼지는 거예요.
가죠. 네.
오히려 길을 만들어주면 알아서 흘러가는 거. 그 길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이 두 축이 네.
원장님께서 이제 좀 멘탈 관리 사실 피지컬이다. 저는 어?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듣자마자 들거든요. 근데 왜 그렇죠?
네. 그런 접근을 처음 이제 접해보신 분들은 조금은 놀라시는 것 같긴 한데, 잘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해요.
아, 당연한가요?
저도 처음에 정신과 의사가 됐었을 때 그 부분이 놀라웠어요.
네.
정신과 의사가 되기 전에 일반적인 의사, 뭐 의대 공부를 하고 또 인턴까지는 모든 과 통합적으로 이제 일을 하다가 그때까지는 사실 정신과 영역에 대한 특화된 부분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이 없죠.
네.
거기까지 있었을 때는 정신은 조금 되게 동떨어진, 멘탈이나 이런 건 되게 마음은 동떨어진 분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딱 처음에 정신과 의사가 되자마자 레지던트 1년차 때, 그때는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제일 보통 말단잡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거는 조금 단순한 일을 해요.
아,
그때 제일 많이 했던 일이 뭐냐면은 병원에 주로 상주를 하기 때문에 입원 환자분들 체크를 하는 거예요. 가서 이제 이것저것 여쭤보는 건데, 그 체크리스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체크리스트가 딱 두 개예요.
네. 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수면과 식사 패턴을 아주 철저하게 조사하는 거예요.
어, 되게 의외네요.
그래서 되게 의외죠.
네.
정신과인데.
네.
그래서 그냥 뭐 잘 잤냐, 뭐 잘 먹었냐 이렇게 간단하게 쓰면은 이제 혼나는 거죠. 그게 아니라 혼나죠.
아, 혼이 나요?
원래 이제 도제여서 <laughs> 좀 확실하게 트레이닝을 받는데, 뭐 민년차한테도 혼나고 교수님한테도 혼나고 아주 디테일하게, 예를 들면은 잠이 몇 시 몇 분 정도에 잠들어서 아침에 몇 시 몇 분에 깼는지, 그럼 토탈 수면 시간도 나오고 몇 시에 잠들었는지도 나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잠드는 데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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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처음에 11시쯤 잤다 해도 11시에 누워서 바로 잠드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9시부터 누워서 2시간 뒹굴다가 잠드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 잠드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잠드는 시간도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11시부터 7시까지 잤다 쳐도 중간에 몇 번 깼는지, 어떤 사람은 한 번도 안 깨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1시간마다 깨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잠의 깊이, 주관적으로 내가 좀 깊게 잘 잔 것 같다 또는 아주 선잠 잔 느낌인 것 같다.
네. 음, 네. 네. 아,
그 다음에 잠을 깊게 못 잤을 때 동반되는 꿈 같은 경우도 꿈을 많이 꿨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수면이라는 거는 이제 낮 동안에 활동하기 위한 그런 충전의 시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수면의 질은 낮 동안의 활동을 이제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낮에 좀 졸렸다, 너무 뭐 졸리거나 피곤하거나 뭐 집중도 안 되거나 아니면 감정적으로 좀 조절이 안 되거나 이랬는지 아니면은 좀 괜찮았는지 이런 거를 수면을 통해서 물어볼 게 많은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런 거 이제 디테일하게 있는 거고, 또 먹는 것도 역시 뭐 새끼 잘 먹었냐, 병원은 밥이 새끼 나오니까 뭐 새끼 먹었겠죠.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한 끼 한 끼 한 끼를 다 구체적으로 뭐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아침은 보통 밥이 있고 국 있고 반찬들이 있으면 <laughs> 밥을 몇 공기, 아니 뭐 한 공기 다 먹었는지 뭐 3분의 2 공기 먹었는지 4분의 3 공기 먹었는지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나누고, 예, 나누고 반찬이나 국 같은 거 먹은 양.
네. 아, 그런 걸 적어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억지로 이제 내가 이제 건강해지기 위해서 입맛 없는데 억지로 먹었는지 아니면은 정말 맛이 있어서 입맛이 있어서 좀 즐겁게 먹었는지 이런 것까지.
어, 네.
당연히 중간에 간식 이런 것도 체크를 하고, 이런 자는 것과 먹는 것의 패턴을 계속 조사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는 잘 몰랐죠. 시키니까 이제 했는데 이제 계속 경험이 쌓이고 정신과 의사로서 계속 일을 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때 했던 게 내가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제일 안 중요한 일 시킨 건 아니구나.
어,
제일 중요한 일이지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시킨 거구나를 알았죠.
조금 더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네. 아, 어,
그거는 정신과 의사들은 다 알아요. 먹고 자는 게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거.
아, 그래요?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뭐 상담을 하건 진료를 보건 할 때 체크를 이제 하는 게 감정적인 부분, 뭐 우울한 정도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나아지고 있는지를 체크 물론 하겠지만 이런 거 체크 안 할 때도 많거든요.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되면은 괜찮으니까.
네.
근데 먹고 자는 패턴은 힘들 때든 안정이 됐을 때든 항상 물어보는 거예요.
어,
그게 그 두 가지만 딱 들어도 감이 와요.
감이 와요.
네, 그래서 항상 중요시하는 건데 그게 사람의 본능이죠. 먹고 싶은 욕구, 자고 싶은 욕구. 본능이라는 거는 그게 살기 위해서 생존의 필수적이니까.
네.
그거를 배우지 않아도 알아요, 사실. 보통 엄마분들이, 부모님이 자식을 키울 때, 아이를 키울 때 제일 신경 쓰는 게 아이 잘 먹이고 잘 재우고 요거 두 개거든요.
음, 네.
그거 뭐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이를 살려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동물을 키울 때도 다 알아요. 뭐 반려동물 키울 때도 반려견이 지금 우리 집에서 잘 자고 잘 먹는지만 돼 있어도 잘 어느 정도 지내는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게 고스란히 이 심리적인 멘탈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네.
거창하게 생각 안 해도 다들 경험이 있죠. 요즘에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또는 일을 많이 해서 수면 시간이 너무 부족했다.
네. 네.
또는 뭐 그냥 잠이 안 와서 수면이 부족했다. 하루에 내가 평상시에 한 7, 8시간 정도는 자는데 요즘에 최근에 뭐 일주일 동안은 하루에 막 4, 5시간밖에 못 잤다. 딱 이런 상태가 되면은 우선은 몸이 피곤하겠죠.
네.
몸 피곤하고, 몸만 피곤한 게 아니에요. 잠의 중요한 기능 세 가지가 다 제일 잘하는 이제 신체적인 그런 충전도 있지만 또 중요한 게 뭐 여기 채널에서는 또 많이 다뤘을 것 같긴 한데 기억하는 부분, 정보를 내가 필요한 부분을 기억하고 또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하고 이런 역할을 밤에 잘 때 이제 뇌가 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바로 감정 조절의 기능.
네. 아, 네, 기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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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는 동안에 그런 경험을 다들 하세요.
아,
내가 밤에 너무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막 너무 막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막 화가 나고 막 부정적인 생각하고 이러다가 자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좀 다른 모드가 되어 있는, 네, 좀 괜찮은.
네. 아, 맞아요. 네.
그때 어저께 밤에 왜 이렇게 그거 가지고 짜증났지? 이런 거. 그 밤에 그래서 뭔가를 하면은 후회할 일이 많죠.
아, 괜히 뭔가 저질러 버리고, 그죠?
<laughs> 괜히 전화하고 막, 예, 저질러 버리고 충동적으로 되죠.
아,
근데 자고 나면은 그 감정이 이제 리셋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네. 오, 어허.
그래서 잠을 충분히 규칙적으로 사람은 자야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잠재력을 최대한, 특히 멘탈적인 부분.
네. 네. 네.
그래서 특히 저는 이제 진료를 볼 때 상담할 때 공부하시는 분들, 뭐 수험생, 뭐 학생분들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자격증이나 아니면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이 집중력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효율, 뭐 일도 그렇지만 공부도 그렇고 몇 시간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주어진 시간을 얼마나 집중해서 했는지, 그리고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고 암기하는 것도 필요하고 모든 게 다 이 집중력이 중요한데, 물론 사람마다 가진 집중력이나 지능이나 어떤 암기력이 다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가진 걸 최대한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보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자기가 가진 잠재력을 활용을 못해서 힘든 경우들이 많고, 그 제일 중요한 이유가 바로 지금 얘기 드린 이 신체적인 컨디션 관리를 너무 못해요.
네. 아, 신체적인 것들. 아,
원래 건강하던 분들도 규칙적으로 생활하던 분들도 이 수험생 모드가 되면은 피폐해지는 거죠.
피폐해지죠, 완전. 맞아요.
고시원 생활을 해도 먹는 거 대충 먹고 잘 먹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바뀌거든요.
네, 잘 먹는다는 거는 막 많이 먹는다는 게 아니에요. 뭐 야식 때려 넣고 이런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적당한 양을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불규칙적으로 뭐 공부 한번 하면은 이제 쫙 해야 된다.
음,
<laughs> 흐름 끊기면 안 된다.
네. 끼니를 거른다든지 뭐, 예.
예, 그래서 끼니를 거르면서 막 하기도 하고, 또 막 이제 시간 아낀다고 주워 먹으면서 먹는 걸 소홀히 여기기도 하고 이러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보는데, 무조건 그런 분들은 더 악순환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악순환되는 이유가 잘 규칙적으로 못 자고 규칙적으로 못 먹으면 실제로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많고, 더 중요한 거는 뭐 인지 기능 떨어지고 집중력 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자기의 능력치를 발휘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그거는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멘탈이 흔들리면은 스포츠 선수도 완전 이제 무너지잖아요.
네. 무너지죠. 네.
스포츠 선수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이 그렇죠. 공부도 마찬가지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멘탈 관리, 멘탈 관리 이렇게 이제 많이들 노력을 하시는데, 정신과 의사로 제가 지내면서 항상 깨닫는 게 이 멘탈 관리는 멘탈을 직접 이렇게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구나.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요?
아,
왜냐면은 멘탈이라는 게 주로 사람의 이제 마음이라는 건 크게 나눠서 두 개, 어떤 생각의 흐름, 그다음에 감정의 흐름인데, 생각이 이제 힘들어지는 쪽으로 부정적이고 뭔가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감이 떨어지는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거고, 감정이 자꾸 뭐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초조한 쪽, 긴장되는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 내가 이 멘탈을 잡아야겠다.
감정이죠.
정신 바짝 차리고 뭐 불안하지 말자. 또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뭐 땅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멘탈은.
네.
멘탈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 흐름을 이제 자연스럽게 잘 관리해 줘야 돼요. 뭐 굳이 비유를 하자면은 물의 흐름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냥 가죠.
그거를 막 내가 잡으려고 하면은 막 더 퍼지는 거예요.
네.
오히려 길을 만들어주면 알아서 흘러가는 거. 그 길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이 두 축이 먹고 자는 이 패턴의 축이다.
먹고자
그래서 그렇게 했었을 때는 우선은 감정이 조절이 돼요.
조절이 돼요.
감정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감정이 쓸데없이 불안하지 않고 또 생각이 조절되기 때문에 쓸데없이 부정적으로 생각되면서 그 막상 내가 시험 때 망칠 것 같은 그 느낌. 내가 지금 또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를 볼 때 사람이 생각보다 주관적이거든요.
아, 네.
내가 지금 이 정도면 시험 붙을까 떨어질까에 대한 이 인식은 주관적이에요.
지극히 주관적이죠.
네, 그 주관성은 자기의 감정과 관련이 많아요. 내가 뭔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우울하면 부정적인 쪽으로 이게 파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안 되는 쪽으로, 부족한 쪽으로.
아,
그래서 감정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고 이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막 억지로 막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막 긍정적인 쪽으로 너무 오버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잘 파악해도 되는데 감정이 너무 형편없이 이제 흔들리면은 너무 이제 부정적으로 되고, 만약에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 떨어질 것 같다. 감정 부정, 감정 뭐 불안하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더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놓아버려요.
놓아버리죠.
<laughs> 놓아버리죠.
포기를 그냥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포기, 어차피 떨어질 거 포기하자.
네. 네. 에라이 모르겠다 뭐 이렇게 되어버리죠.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포기를 왜 하냐면은 그래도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그게 되게 이상하잖아요.
네.
그래도 하는 데까지 해보면은 어쩌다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왜 포기하냐? 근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왜 포기하냐면은 그것도 역시 감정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그 목표를 달성 못했을 때 찾아올 감정, 좌절감, 실패감, 무능력감, 자신감의 하락, 자존감의 저하 이런 것들을 경험한다고 상상만 해도 너무 괴로워요.
아,
그래서 미리 이제 그거를 회피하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laughs> 나는 공부 사실은 열심히 안 했어.
열심히 안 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보험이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만 하면 다음엔 돼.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그런 식으로 해서 피하는 거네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뭐 피하는 게 뭐 나쁘다.
안 좋은 결과를.
그러니까 피하지 마라. 뭐 회피하지 마라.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안 되는 게 아니라 근본에 있는 그 감정, 그런 것들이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다라는 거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이런 흐름을 내가 잘 잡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할 수 있지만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은 이 피지컬. 먹고 자고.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가지고.
세 개예요, 사실은.
네.
먹고 자고, 그 다음에 운동.
운동이요.
운동도 관련된 연구 결과가 많아요.
어,
사람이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아니고가 단순히 뭐 몸이 뭐 좋아지고 오래 살고 뭐 병 안 걸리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학습 능력을 증가시키고, 그래서 실제로 뭐 연구 결과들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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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습니다.
많이 보셨죠?
저도. 네, 네.
뭐 직전에 뭐 테스트 10분 전에 내가 책을 보는 사람과 테스트 10분 전에 한 바퀴 뛰고 오는 사람과 <laughs> 시험을 보면 뛰고 오는 사람이 더 잘 보는 거. 예, 이게 운동을 해야지 몸에 이제 순환이 잘 되고, 뇌도 당연히 몸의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통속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죠.
네.
내 몸을 혹사하고 뇌는 잘 돌리고 싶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조금 저는 이렇게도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뇌가 우리 몸의 기관이고 그 몸도 이제 말하자면 뇌도 피지컬의 일부고, 그죠?
그럼요.
그리고 내가 어떤 기본적인 부분에서 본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결여가 생기면 그것들이 감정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면서 부정적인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요거를 네.
예. 피지컬을 놓치면 뇌도 피지컬 때문에 뇌의 기능이 떨어져요. 근데 뇌의 기능이 다 공부할 때 필요한 거죠.
아,
집중도 해야 되고, 감정도 안정적이어야 되고, 딴 생각도 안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암기도 해야 되고, 이해도 해야 되고, 그게 다 안 되는 게 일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시 여기는 악순환의 고리, 감정이 흔들리기 때문에 더 안 되죠.
네. 네.